먼저 류연주님 앞으로 나오시겠습니까? 네, 우리 전 시장님 여기를 이쪽 학생을 보시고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등부 가야금 대상 류연주 위 학생은 제12회 판소리 명가 장월중선 명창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드립니다. 2023년 6월 18일 경상북도 교육감 임종식 축하드립니다. 네. 네, 상장과 상금 100만 원 수여되었습니다. 다음 노우리 고등부 판소리 대상 노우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애쓰셨습니다. 다음 굴렁쇠 이영광 외 7명입니다. 시상 시작하겠습니다. 고등부 타 대상 굴렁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고등부 대상 수상자들 앞으로 모시고 촬영하고 그리고 우리 관객분들에게 인사하겠습니다. 네, 먼저 상장을 앞으로 펼쳐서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 네, 당당하게 상장 앞으로 보여주시고, 자, 하나 둘 셋 하겠습니다. 앞을 보시고 하나 둘 셋.